안녕하세요. 알짜풍수입니다. 오늘은 돈복을 부르는 식탁 풍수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돈 들이지 않고 매일 사용하는 식탁을 재물발복에 도움이 되도록 꾸며보는 시간인데요. 그동안 무심코 지나쳤던 사소한 것들이 사실은 큰 의미를 지닐 수 있습니다. 풍수는 우리가 사는 환경에 대한 기운의 흐름을 조정해 운을 높이는 학문입니다. 그 중에서도 식탁은 집안의 재물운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죠. 먼저 돈복을 막는 안 좋은 습관부터 제거해 볼게요. 첫 번째는 포크를 숟가락통에 꽂아두는 습관입니다. 포크는 쇠 재질이라 오행의 상극에 해당돼 재물운을 막을 수 있습니다. 포크는 서랍이나 수납식 보관함에 넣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풍수에서 금은 쇠를 의미하는데 이 금기운이 너무 강하면 재물운을 저해하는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포크처럼 날카로운 금속은 불필요한 에너지를 발생시켜 가족 간 갈등이나 재물 손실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냉장고에 병따개를 붙여두는 것입니다. 금과 금이 상극을 이루는 조합이라서 오행의 조화를 방해하고 재물 발복을 막는 역할을 합니다. 이 병따개는 다른 장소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냉장고 자체가 금의 성질을 가진 가전제품이므로 그 위에 또 다른 금속 도구를 부착하면 금의 기운이 과하게 되어 재물운이 차단될 수 있습니다. 오행의 조화를 유지하려면 금 기운을 너무 집중시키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식탁 주변에 물과 관련된 인테리어 소품을 두지 않는 것입니다. 어항, 분수, 물레방아 같은 물 관련 소품은 식탁에서 멀리 떨어뜨려 놓는 것이 좋습니다. 재물운은 흙의 기운을 상생하는데 물의 기운은 상극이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식탁은 음식을 놓고 먹는 장소이므로 토의 기운이 지배적인데 물은 토를 약하게 만드는 상극의 관계에 있습니다. 따라서 물의 기운을 너무 가까이 두면 재물운이 뿌리를 내리기 어려워집니다. 네 번째로 식탁에 조화나 드라이플라워를 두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조화는 무생물이라 생명의 기운이 없고 풍수적으로 죽음을 상징하는데요. 되도록 자연의 생명력이 있는 식물로 꾸미는 것이 좋습니다. 풍수에서 중요한 개념 중 하나는 기인데 기는 생명력을 가진 것에서 발생합니다. 조화는 생명력을 상실한 상태이므로 기를 생성하거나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특히 식탁처럼 가정의 활력과 재물운을 관장하는 장소에서는 생명력이 강한 자연식물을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식탁에 좋은 아이템은 무엇일까요? 크지 않은 덩굴식물 화분을 식탁에 놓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덩굴식물은 강한 번식력을 상징하며 재물운을 불러들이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잎이 날카롭지 않은 식물을 추천드리며 한 개만 놓아도 충분합니다. 덩굴식물은 재물이 확장되고 번식하는 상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잎이 둥글거나 부드러운 모양일수록 재물의 흐름을 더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러한 식물은 식탁 위에 토 기운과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재물운을 더 강하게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또한 돼지나 거북이 소품을 식탁 가까이에 두면 재물복이 오래 머물고 집안의 재산 번영이 자손에게까지 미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병장수를 기원하는 의미도 담고 있으니 소품 활용을 추천드립니다. 돼지는 전통적으로 풍요와 번영을 상징하며 거북이는 장수와 안정의 상징입니다. 이 두 동물의 소품을 식탁 근처에 배치하면 집안의 재물운이 단순히 일시적인 것이 아닌 장기적으로 안정되게 유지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식탁 풍수를 통해 돈복을 부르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식탁 주변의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재물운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재물복이 가득한 한 해 보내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알짜!